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.
와! 저런 걸 정통으로 맞았다간 끔찍하고. 돼? 뭐라고 중얼거리는겨? 돼지가 잘도 빠져나간다! 너 지금 뭐라 씨부렸다냐? 감히 이 장비님을 돼지라고? 두 번 다시 그 입 못 놀리게 해주마! 야!
치우야.
그리운 친구가 눈앞에 있는데 내가 억지로 못 만나게 할 순 없겠지. 자, 다녀오너라.
아, 네.
관우 아저씨, 다녀올게요. 성아야, 잘 지냈어?
응, 치우 너도?
드디어 우리가 만난 거야. 이상해. 정말 보고 싶었는데 막상 만나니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. 나도 잘 지냈어. 그러고 보니
왜 그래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 못 보던 사이에 성아가 엄청 예뻐진 것 같아. 내가 왜 이러지? 심장이 두근두근. 장비 아저씨가 봤으면 엄청 놀렸겠지.
이 꼬맹이 얼굴이 홍당무네. 혹시 사랑이라도 빠진 거냐?
치우가 어딘지 좀 변한 것 같네. 처음 봤을 때 덜렁거리던 모습이 안 보여. 게다가
지우개가 어디 갔지? 내 동전이 굴러간다! 성아, 너 그새 키가 좀 큰 것 같다?
키? 어딘지 모르게 어른스러워지고 좀 멋있어진 것 같아. 이래봬도 증모한테 누나라고 불린단 말이야. <laughs> 누나. 그래, 그래.
중모? 혹시 남친?
아, 증모는 말이야.
성아, 내가 여태 보지 못했던 즐거운 모습이군.
저 장비라는 사내 여포를 상대로 잘도 싸우는군. 저 빨간머리 꼬맹이는 유비라는 자 밑에 있는 녀석 아니야? 성하와 서로 아는 사이였나? 얘기하는 걸 보니 마치 둘이 서로 좋아하는 것 같군.
컥. 좋아한다고?
그리고 두 사람은 모두의 눈을 피해 사랑의 도피를.
조조님 따위는 이제 싫증났어요.
아, 안 돼!
어머, 몰라요.
성아, 나와 함께 도망치자.
야, 몰라.
하후돈 농담은 이제 그만.
어? 어? 장비님이 밀린다, 그대리다.
뭐라고?
저런.
네! 과연 여포다. 천하무적이라는 건 거짓이 아니었어. 여포의 공격 때마다 내 말도 충격을 받는지 힘이 빠지는 게 느껴진대. 그에 비해 여포가 타고 있는 적토마는 싸울수록 더 강해지는 것 같다. 우와! 괴물! 여포는 그야말로 괴물이다.
장비! 안 되겠다. 관우, 우리도 장비를 도우러 가자.
예? 우와! 돼지! 이제 끝이다!
저 공격을 막을 힘이 이제 없다. 제길.
잘 가라!
아니, 이건 청룡 언월도.
장비! 괜찮으냐? 도우러 왔다.
이 한방에도 손이 저려오는군. 역시 여포. 형님들!
자, 어서 여포를 무찌르자.
3대1. 비겁해!
야!
오, 그야말로 엄청난 전투다.
보통이 아니야, 양쪽 다.